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약속하신 이후에 누가 이러한 사태를 책임지셨습니까? 저 같은 변호사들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러니까 변호사 없이 고소하지 말라고 이런 법을 만드셨습니까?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이후 일반 국민이 겪게 될 현장의 어려움을 한 국선 변호인이 법사위에 나와 호소하는데,
이전에는 경찰과 검찰이 각각의 우산을 가지고 범죄 피해자들, 일반 국민들을 보호해 왔다면 수사권 조정 이후에 제가 일선에서 느끼는 검찰의 권한은 많이 축소되었고, 제가 며칠 전에 받은 경찰의 불송치 결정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피해자 준강간 당했다고 주장한다. 피의자는 안 했다고 주장한다. 혐의 없으므로 불송치. 이게 전부입니다. 일반 피해자들에게 불이익이 없게 하겠다고. 그러나 일선에서 제가 수사 과정과 재판 과정에 참여하는 피해자를 대리하는 국선 변호사로서 저는 그걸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발언의 시간이 많지 않아서 빨리 이야기하고 집에 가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 수사권 조정하실 때 뭐라고 약속하셨나요? 일반 국민들에게 아무런 해가 없을 거라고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 범죄 피해자로서 이따위의 불송치 결정문을 받으신다면 여러분 납득하실 수 있겠습니까?